가볍고 편리한 캠핑 장비 필수 일 인 캠핑 필수템. FLEXTAILGEAR의 휴대용 소형 팽창기 펌프는 캠핑 애호가들에게 완벽한 동반자입니다. 이 미니 전기 공기 펌프는 Type-C 충전 포트를 지원하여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무선으로 작동하며 야외 캠핑 수면 패드뿐만 아니라 다양한 다기능 제품에도 적합합니다. 경량 디자인으로 휴대성이 뛰어나며 화학 성분이 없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캠핑의 필수 아이템으로 손쉽게 공기를 주입하고 뺄 수 있어 편리함을 더합니다. 아웃도어 라이프를 한층 업그레이드할 준비가 되셨나요? FLEXTAILGEAR와 함께라면 가능합니다. 이 미니 휴대용 야외 캠핑 프라이팬은 진정한 아웃도어 필수품입니다. 화학물질이 전혀 없는 안전한 소재로 제작되어 건강을 걱정할 필요 없이 바베큐와 그릴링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영 점 삼 리터의 수용량으로 삼 대 오 인분을 손쉽게 조리할 수 있어 친구들과의 캠핑에서 완벽한 솔루션이 될 것입니다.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으로 어디서든 빛날 이 프라이팬은 여행과 하이킹의 동반자로서 당신의 야외 요리를 한층 더 특별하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. 지금 바로 소장해보세요. 엑셀의 봉투 침낭은 야외 캠핑의 필수 아이템입니다. 초경량 디자인으로 가볍고 휴대가 용이하여 여행 가방에 쏙 들어갑니다. 백구십 엑스 칠십오 센티미터의 넉넉한 크기로 성인에게도 충분한 공간을 제공합니다. 나일론 소재로 내구성이 뛰어나며 삼 계절 사용 가능하여 사계절 내내 활용할 수 있습니다. 특히 봉투형 스타일은 체온 유지에 효과적이어서 쌀쌀한 날씨에도 안성맞춤입니다. 캠핑과 비치 활동에 완벽하게 어울리는 이 침낭으로 편안하고 스타일리시한 야외 경험을 즐겨보세요.